정말 놀랬죠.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스타크래프트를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다고요?
Hey boy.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오늘은 순양전자에서 출시한 순양스테이션 컴퓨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간 순양전자는 TV는 물론 라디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을 출시해왔습니다. 자동차는 전자다라는 사명 아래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완성시킨 시대의 명작 순양스테이션. 과연 기존 펜티엄 486 컴퓨터와는 어떤 차이를 보일까요? 드디어 586 시대에 접어들 수 있는 걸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순양 스테이션의 성능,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하고 싶은 일 너무 많으시죠? 제주 많은 매직 모르세요?
멀티PC의 팔방미.
순양 컴퓨터는 미라클 기업에서 순양전자를 인수한 다음부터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 순양 Syzen5 3600 프로세서 및 순양 5700XT 그래픽카드를 자체 제작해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왔습니다. 그 덕분에 무려 출시를 앞두고 있는 스타크래프트 최신 게임 역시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게 된 거죠. 심지어 최신 게임 잡지인 PC 챔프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게임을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순양 스테이션은 기존 CRT 모니터에서 단점으로 지적된 곡선을 지우고 완벽에 가까운 평면 타입의 모니터를 완성시켰습니다. 또한 SD 해상도에서 약 2.5배에 가까운 1280 곱하기 720의 HD급 고해상도를 지원해 이처럼 선명한 화면을 가능하게 만들었는데요. 이제 더 이상 보안경을 모니터에 부착해가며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된 거죠. 그럼 조금 더 순양 스테이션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램은 무려 3200MHz를 지원하는 16GB 램을 2개나 탑재해 무려 32GB의 대용량 메모리를 완성시켰습니다. 이 정도면 아마 인공위성까지 컨트롤하고도 남을 정도의 메모리가 아닌가 싶은데요. 저장장치 역시 기존 HDD와 차별된 순양 SSD를 개발해 무려 250GB의 대용량 저장 공간을 완성시켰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CD가 장당 600MB인 걸 감안하면 무려 426개의 CD를 그대로 담을 수 있는 대용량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대학생들의 과제 제출을 위한 3.5인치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 역시 빼놓지 않았습니다. 이미 많은 학생들이 순양 플로피 디스크를 사용하는 만큼 호환성에 있어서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
또한 4배속 멀티 CD롬을 탑재해 600MB에 가까운 대용량 방대한 자료를 읽고 심지어 쓸 수 있습니다. 이로써 완벽에 가까운 순양 스토리지를 완성시켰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발열을 잡기 위해 순양 파워 LED 쿨러를 제작해 성능과 함께 컴퓨터의 발열 부분도 해소시켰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제품을 나사와 같은 기관이 아닌 일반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퍼스널 컴퓨터로 제작했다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순양 스테이션의 성능은 어디까지일까요? 순양 스테이션 Syzen5 3600의 성능을 직접 테스트해본 결과 multi-core는 8488점, 싱글 코어는 1190점을 보여줬습니다. 그 어떤 펜티엄 486보다 무려 200배나 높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마치 미래를 내다보는 순양의 마음처럼 말이죠.
순양에는 도움이 됩니까?
그래픽 성능도 테스트해봤습니다. 다이렉트X 11 기반에서는 총점 21,347점, 그래픽 점수는 27,595점, 다이렉트X 12 기반에서는 총점 8,649점, 그래픽 점수는 9,077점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아마 2022년에 가서야 경쟁 모델이 있을 정도로 높은 성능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2022년도에는 차가 하늘 위로 날아다니지 않을까요? 실제 스타크래프트를 풀옵션으로 플레이해본 결과 렉 없이 아주 부드럽게 플레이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페르시아 왕자 및 너구리 그리고 지뢰찾기 역시 풀옵션으로 플레이할 수 있어 보이는데요. 그 외에도 가벼운 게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의 경우 높음 옵션에서 최소 40, 평균 85, 최대 145프레임을, 콜 오브 듀티 2 모던 워페어의 경우 높음 옵션에서 평균 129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 역시 높음 옵션에서 평균 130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다양한 게임을 테스트해본 결과 순양 스테이션으로는 즐기지 못하는 게임은 없어 보였습니다. 인터넷 역시 기존 전화 랜선이 아닌 순양 5G 와이파이를 개발해 무선으로 빠른 인터넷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그간 불편하다고 말이 많았던 유선 키보드를 무선으로 제작한 순양 키보드 역시 이번 순양 스테이션의 자랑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순양투스 5.0과 함께 2.4GHz 순양 무선을 지원해 선 없이 자유롭게 타이핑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타자기 느낌의 묵직한 텐션과 타건음을 위해 순양 기계식 저소음 갈축 스위치를 개발해 업무 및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화시켰습니다. 심지어 윈도우 98은 물론 맥킨토시에서도 사용 가능할 정도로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거기에 내장 배터리를 사용했다는 점에서 글로벌 경쟁력까지 갖추게 되었는데요.
이제 순양은 파이미라클, 파이코리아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 앞장서는 제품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순양 스테이션이 바로 그런 제품입니다. 마치 미래에서 넘어온 듯한 디자인과 성능. 소비자 판매 가격은 약 450만원으로 가까운 순양전자 대리점 혹은 세진컴퓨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다음엔 오디오의 명가 아남 모르남 레트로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윈도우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야, 이 미친!